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조립해볼 제품은 레고 크리에이터 삼일공사구 어, 트윈 스핀 헬리콥터 제품에 들어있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오늘, 오늘은 그 가장 작은 스노우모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이십육 피스짜리 제품이고요. 이천십육 년도 유월에 출시된 신제품인데, 어, 대형마트나 레고 홈페이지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인터넷 쇼핑몰 찾아보시면 한 삼만 원 가격대 초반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메인인 트윈 스핀 헬리콥터 제품이고요. 요거는, 어, 저기 뭐야, 프로펠러가 회전하는 단발 비행기 제품이고, 요게 이번에 만들어볼 스노우모빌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세 가지 모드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제품 되겠고요. 오! 프로모션이 들어있어. 이번에 나온 제품 중에 처음이다. 자, 이십일 씨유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어떤 제품인지, 자, 뜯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모션 박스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역시나 박스가 나왔네요. 이런 안타까운 프로모션 실이 간만에 붙어 있었는데, 자, 설명서는 두 권으로 들어있나요? 세 권으로 들어있나요? 자, 나와주세요. 자, 두 권, 세 권으로 들어있네요. 각각 만들 수 있는 거, 아, 세 권으로 들어가 있고요. 프로모션은 박스 하나 들어가 있고, 자, 크리에이터 제품이기 때문에 삼 인원 제품이긴 하지만, 자, 삼 인원 제품이기 때문에, 어, 봉지번호 일, 이, 삼 번이 따로 없습니다. 자, 그럼 알아서, 자, 분리해서 만들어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자, 나와주세요. 자, 아이고, 많기도 하라. 자, 블럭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제품이 아니라서인지 한 피스는 한 반 정도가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쳐놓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그 테크닉에서 만들었던 스노우모빌 제품이 생각나기도 하는데, 뭐 그거랑 어떤 차이가 날지, 음악이 없으니까 너무 조용하다. 자, 간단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건 스노우, 스노우모빌, 어, 바퀴 자국인가요? 자, 포트렉스 <laughs> 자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기 뭐야, 레고 포트렉스 플레이매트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즘 플레이매트 제품이 별로 이렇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거는 저 이마 저기 어디야, 레고 홈페이지에 가시면 판매를 하긴 하는데, 그 레고 시티 정도만 있고 닌자고나 좀 인기 있는 캐릭터들은 금방금방 팔리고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거지 제발 만들어 볼 텐데, 자, 기대가 되게, 이번에 크리에이터 제품들이 한 네 종류가 나왔죠. 네 종류가 나왔고, 어, 이번 이천십육 년도 제품 나온 거 보면 희한한 게 좀 작은 사이즈들은 없고 다 큰 사이즈들만 나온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어, 물론 저 레고 시티 뭐 저기 뭐야 스타터 팩 같은 경우도 있긴 하지만 별로 이렇게 뭐 작은 건 안 보여서 너무 큰 것만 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 작은 게 있어야 저는 보여드리기도 편한데. <laughs> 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껴서 주시고, 이번에 앞쪽에다가 동그란 거 두 개 그, 그 테크닉 블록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주시고, 자, 위에 통째로, 자, 이렇게 덮어서 형형색색 이상, 이상하게 되보다 이제 아름다운 색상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마 이제 다른 제품 만드는 블록도 갖다 사용해서, 아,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칸짜리로 갖고 오셔서 뒤쪽에다가 덮어주시고, 자, 안쪽에 들어가는 거라서 조금 뻑뻑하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가서 끼워서 주시면 되겠고, 앞쪽에다가 배처럼 자, 이렇게 연결하시면 대충 사이즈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요 앞에도 덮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동그란 거 가져다가 자, 앞쪽에다가 하나 붙여주시고, 빨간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파란 거, 자, 긴 거를 맨 뒤쪽에다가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쪽에다가 자, 이번에 그 레고에서 북극 제품은 빼버리고 그 화산 탐사하고 airport 시리즈가 나왔는데, 어, 예전에 그 아마 눈 맞으면서 한번 <laughs> 저, 저기 스노모빌 한번 조립했었구나. 그러고 보니까 예, 그 생각이 나네. 그런 것도 재밌는데, 자, 이런 것도 북극 가서 한번 조립해 보면 좋을 텐데, 누가 스폰서를 딱 대줘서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그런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자, 양쪽으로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옆에다가 빨간색 두 개 끼워 주셔서 실제 그런 데 가서 조립해 보는 것도 꽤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곧 여름방학 들어와서 여러분들, 어, 가족 식구들하고 휴가 가셔서 이제 시간 가지실 텐데, 그럴 때도 한번 레고 같은 거 관련된 제품, 이제 크리에이터 중에 보시면 이번에 그런 제품들이 많죠. 캠핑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등대도 있고, 그런 거 한번 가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뭐, 에이, 놀러 왔는데 무슨 여기까지 와서 그런 걸 조립해요 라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것도 여행 같은 데 가셔서도 좀 생각 같은 것도, 그 레고 같은 거 조립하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유튜브도 한번 찍어 보시면서 얘기하면서 생각하다 보면 되게 재밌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특히나 그 뭐라 그럴까, 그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 그걸 생각하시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조립을 해보시면, 어, 그 두 가지를 하잖아요. 하나는 지금 조립을 조-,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을 해야 되고, 그냥 그런 말을 하게 되면 좀 무의식 중에 자기가 생각 못했던 일들, 어, 그런 거 이렇게 쭉쭉 그런 거 이렇게 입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게 그 실질적으로 심리학적으로도 그 많이 도움이 된다고 그러는데요. 그, 그 뭐라 그럴까, 그 빈 노트 같은 거를 꺼내놔 놓고 그냥 생각을 쭉 적어 내려가는 겁니다. 무슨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뭐 논리적으로 뭐 소설을 쓰고 그러는 게 아니고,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그냥 쭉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그 뭐라 그럴까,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나? 라고 하는 게 이렇게 머릿속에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 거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찾아보시면 그런 것도 많고요. 뭐 뼛속까지 내려가서 써라, 아니면은 뭐 아스티, 아티스트 웨어인가? 어, 그런 책들 찾아보시면, 음, 그거 도움이 되는데, 음, 뭐 일기처럼 뭐 나만, 뭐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 스스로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하시다 보면 그런 거 튀어나오니까 기회가 되시면, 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게 어려우시다면 이렇게, 어, 레고 블록으로 이렇게 한번 조립하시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쪽에다 바퀴 네 개를 갖다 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생각드는 게 맨날 이렇게 혼자 조립하는데 그 누구 옆에 파트너 한 명 갖다 놓고 같이 그런 얘기하면서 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자, 요것도 체인 나오는데요. 작은 겁니다. 자, 이렇게 여섯, 저 여섯 개 끼워주시고 뒤에다가 열 개 추가하셔서 열여섯 개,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요걸, 요걸 요 바퀴다 걸어주네. 오, 요 바퀴에다가, <laughs> 요 바퀴에다가 체인, 체인은 좀 보통 거창한 데다 걸어주는데, 자, 하여튼 좀 작은 사이즈에다가 체인, 자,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자, 이것도 좀, 오, 잘 굴러가긴 굴러가네요. 자, 근데 물론 이제 바닥에서 잘 안 굴러가 가지고 레고 시티에서는 이제 가운데다가 바퀴를 놓기도 하고, 그 레고 포트릭스에서는 여기다가 저거 뭐야, 여기다 고무 파킹을 저 끼워가지고 끼우기도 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여기에다가, 자, 이런 거 끼워 주셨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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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레고라는 게 물론 뭐 여러분들이 갖고 노시고 뭐 그냥 재밌게 조립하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레고를 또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참 공부 같은 데도 도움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그, 그, 레고 시리어스 뭔가 해가지고 그 레고 심리치료하고 그런 것도 레고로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모든 거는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어, 쓸데없는 짓이야 라고 할 수, 보게 되면 또 쓸데없는 짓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또 그거를 또 어떻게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자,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 저 개인, 개인 개인 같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아, 나는 남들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뭐 나는 남들보다 공부도 못해 뭐라고 하고 좌절할 수도 못 있긴 있겠지만, 어, 각자에 따라서 어디에 자기의 그 가장 적재적소에 맞는 거, 자신의 그 적성에 맞는 거, 자신의 특기, 자신의 꿈을 찾아서 자, 하시다 보면, 오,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바닥에서는 좀 살짝 잘 안 굴러가는 느낌이네요. 자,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가장, 가장 빛날 수 있는, 어, 그런 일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찾으시는 게 아마, 어, 여러분 젊었을 때 살아가시는 가장, 어, 중요한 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어, 공부해야죠. 어, 공부가 더 중요해서 좋은 대학교 가래요 라고 하는데, 요즘 뭐 세상 분위기 보면 공부 잘해가지고, 자, 어이구, 좀 뻑뻑하지만, 자, 이렇게 돌아가고요. 공부만 잘해서 참 세상 살아가긴 쉽진 않다. 자, 이쪽에다가, 자, 이쪽에 두 개다가, 자, 끼워 주시면 되겠고요. 얼마 전에 강연을 봤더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 뭐 좋은 대학교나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지, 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후회 때문에 자꾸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자, 아무튼 뭐 앞으로 힘들고 어려운 세상, 세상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힘들어지는 것 같고, 그런 상황에 맞서서 여러분들, 어, 자신을 가장 빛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 직업들 찾으셔서, 자, 멋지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이쪽에다 이렇게 끼워서, 자, 요거, 요거 아까 실은 제가 걸어놨는데요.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걸어서 풀어줬다가 열어줬다 하는 기능, 자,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뒤쪽에 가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얼마 되지도 않네. <laughs> 자, 자, 이쪽에다가 다 끼워서 주시고, 박스 봤을 때는 비행기가 되게 큰 것 같아가지고 제품이 되게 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는 좀 작은 느낌이네요. 자, 바닥에다가 여기 테크닉핀 하나 끼워서, 아, 여기 조종칸이야? <laughs> 조종칸 그냥 장착만 해주시는 거고, 뭐 바퀴가 움직이거나 그런 기능은 따로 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다가 자, 이렇게 유리 하나 붙여주셔서, 자, 튀지 말라고 하나 만들어 주시면, 자, 요거는 완성됐고요. 자, 뒤쪽에 있는 그 짐칸 같은 거 한번 간단히 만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그냥, 아, 좀 작은 느낌이네요. 작은 느낌이고, 아, 물론 뭐 요거는 뭐 마음에 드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패스하셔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뭐 제품 따라서 다르기도 한데, 보통 삼 인원 제품 같은 경우 구입하시면은 메인 제품만 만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뭐 개인 취향이긴 한데, 기왕이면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도 만들어 보시면 또 이런 면도 있구나라는 걸 발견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블록에다가 자, 검은색, 자, 이렇게 창 끼워 주셔서, 자, 뒤쪽에다가 번호판식으로 연결해 주시고, 뒤쪽에다가 자, 여덟 칸짜리 하나 껴서 주신 다음에, 자, 앞쪽에다가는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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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잘못 붙였나? 잘못 붙인 것 같은데요. 자, 다시. 에야, 에야, 나와라. <laughs> 만능팔. 자, 이쪽에다 대셔서 이쪽에다 이렇게 붙여줘야 되네요. 이쪽에다 붙여주시고, 자, 이거 스노우비 아까 바, 바퀴 뒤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안정화는 따로 안 하네요. 안정화는 따로 안 하고, 자, 가운데 쪽에다가 자, 요거 의자 같은 거 두 개 끼워 주시면 되겠고, 자, 밑에가 좀 불안한데 안정화를 왜 안 하지? <laughs> 자, 하기 싫은가 보죠 뭐. 자, 네 칸짜리, 그 다음에 또 네 칸짜리, 이쪽도 네 칸짜리 끼워 주시면 되겠고, 자, 두 칸짜리 두 개로, 자, 이렇게 이쁘장하게, 에이, 구석이라 잘 안 들어간다. 자, 들어가시면 되겠고, 자, 이번엔 경사블록 여덟 개를 갖고 오셔서 하나, 둘, 바퀴는 계속 불안해서 빠지네요. 밑에 셋, 물론 내려놓고 조립을 하면 되겠지만 자꾸 맨날 들고 해서, 자, 그 다음에 자, 양쪽에다가 하나, 두 개 더 끼워 주시고요. 밑에 쪽에다가 자, 원, 투, 쓰리, 자, 원, 투, 쓰리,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자, 뒤쪽에 연결하는 부분 완성됐고요. 여기에다가 자, 그냥 짐 같은 거, 아, 요거를 끼우기 위해서 안쪽에다가 껴놨구나. 자, 두 개를 이렇게 껴서 주시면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랑 뒤에 거랑은 자, 요거 아까 그 고리 있죠? 고리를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 주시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퀴는 불안했는데 자꾸 빠지네요. 자, 이렇게 걸어 주시면, 자, 좀 풀어줘라. <laughs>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됐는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사이즈는 뭐 이렇게 별로 크진 않죠. 스노모빌 해가지고요. 높이는 육 센티미터고요. 길이는 저 뒤까지 한 저기 이십이 센티미터, 어, 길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 뭐 윈치 같은 경우 작동돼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뒤 거 늘어줬다가 좀 풀어주자. 자, 넌 좀 뒤쪽에서 와라 하시고 이렇게 늘어줬다가, 자, 안 되겠다, 다시 옆으로 와라 <laughs> 하시는 거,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자, 뭐 그냥 걸어두시고, 자, 뒷바퀴는 체인으로 돼 있고요. 앞바퀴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기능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 요 앞에 윈치 작동하는 거 외에는 별로 없고요. 자, 이런 식의 뭐 간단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빼자. 자, 야야야야야. <laughs> 자, 다 빠지는구나. 자, 이렇게 뭐 간단한 모습형으로요. 한 번쯤 그냥 만들어 보시는 정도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바퀴 체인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게 좀 바닥에서는 잘 안 굴러가는 편이죠. 자, 그런 제품으로, 어, 삼 in one 제품 중에, 어, 두 번째 미디엄 제품인데요. 어, 뭐 케이디씨 뭐 만들어 보실 때 한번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아니면 패스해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꿈을 향해서 멋지게 달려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